안녕하세요. 모든 빚을 한 번에 없애주는 파산이라는 아주 강력한 제도가 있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이걸 스스로 포기하는 걸까요? 그 숨겨진 진짜 이유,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내 모든 빚을 그냥 한 방에 없애주는 초기화 버튼이 있고요. 또 다른 하나는 3년 동안 꾸준히 빚을 갚아나가야 하는 마라톤이 있어요. 빚 문제에서 이게 바로 파산과 개인회생이거든요. 아니, 당연히 초기화 버튼 누르고 싶지 않겠어요? 그런데 왜 굳이 이 힘든 마라톤을 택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까요?
자, 두 제도를 조금 더 쉽게 비교해 볼게요. 파산은 말 그대로 그냥 리셋 버튼입니다. 아, 이 사람은 더 이상 빚 갚을 능력이 없구나 판단이 되면 모든 빚을 청산하고 새 출발을 하게 해주는 거죠. 반면에 개인회생은 3년 동안 꾸준히 빚의 일부를 갚아 나가는 일종의 마라톤이에요. 안정적인 수입이 있는 사람이 대상이고요. 그러니까 겉으로만 보면 파산이 훨씬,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말이죠.
사실 말이죠. 법원도 이런 상황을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는 채무자에게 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제도를 만들어 놨거든요. 이걸 알고 나면 파산을 포기한다는 게 진짜 더 이상하게 느껴지실 겁니다.
이게 뭐냐면 바로 전환 제도라는 건데요. 3년짜리 마라톤, 즉 개인회생을 하다가 아, 나 너무 힘들어, 도저히 완주 못하겠어 하면 법원이 알아서 더 쉬운 길인 파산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일종의 안전장치죠. 아니, 힘든 길에서 쉬운 길로 보내주는 장치까지 있는데 대체 왜 사람들은 이 흐름을 거슬러서 쉬운 길에서 어려운 길로 가려는 걸까요? 이제부터 실제 사건 파일을 보면서 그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사건 파일입니다. 여기서는 한 미술학원 강사 이야기인데요. 채권자가 정말 집요하게 추적해서 진실을 밝혀냅니다.
파산 절차가 한창 진행 중이었는데 갑자기 한 채권자가 법원에 딱 나타나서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해요. 뭐라고 하냐면 저 사람 그냥 강사 아닙니다. 저 학원 원장이에요. 와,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꿔버렸습니다.
아니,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았을까요? 진짜 웬만한 탐정 저리 가라예요. 채무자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있잖아요. 그걸 보고 직장을 알아낸 거예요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자기 자녀를 그 학원에 상담을 보내서 채무자 입에서 직접 내가 원장이다, 이 말을 녹음까지 해온 겁니다. 와, 정말 대단한 집요함이죠.
원래 이 채무자가 파산 신청하면서 법원에 낸 소득이요. 월 평균 한 210만 원 정도였어요. 뭐 이 정도 소득으로 억대 빚을 갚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죠.
하지만 채권자가 이의를 제기하고 나서 계좌를 싹 다 추적해봤더니 와, 놀라운 게 나왔습니다. 입시철인 1월 딱 한 달 동안에요. 특강료라는 이름으로 1,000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온 거예요. 이건 일반 강사 월급이라고 보긴 좀 어렵죠.
그래서 이 모든 소득을 다 합쳐서 다시 계산해 보니까 실제 월 평균 소득은 약 270만 원이었던 겁니다. 어때요? 이 정도면 빚을 갚을 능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? 결국 파산 자격이 안 된다는 게 딱 드러나니까 스스로 신청을 취하고 개인회생으로 갈아탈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자, 그럼 다음 사건 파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에는요, 숨겨진 소득 얘기가 아니에요. 바로 가족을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이 사건의 채무자는 파산을 신청하기 바로 직전에 자기 아파트를 팔았어요. 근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를 보니까 이게 아주 복잡한 거예요. 시어머니, 시누이, 남편 계좌로 막 돈이 왔다 갔다 한 흔적이 발견된 거죠. 법원 입장에서는 "어? 이거 재산 빼돌리려는 거 아니야?" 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
바로 이럴 때 파산관재인이 쓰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. 이름하여 부인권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채무자가 파산 직전에 꼼수를 써서 가족이나 다른 사람한테 넘긴 재산을 다시 뺏어올 수 있는 권리예요. 뺏어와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거죠. 그러니까 관재인이 채무자의 시어머니나 시누이한테 소송을 걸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.
바로 이 지점에서 채무자가 파산을 포기한 겁니다. 가만히 있으면 자기 가족들이 소송에 휘말리게 생겼으니까요. 결국 이분은 가족을 보호하려고 빚을 싹 다 없애는 대신에 3년 동안 빚을 갚아나가는 개인 회생이라는 훨씬 더 힘든 길을 선택하게 된 거죠.
자, 마지막 이유는 앞선 두 가지랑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. 이번에는 채무자 본인이 선택한 게 아니고요. 법원이 직접 나서서 당신은 이쪽 길로 가세요 하고 정해주는 경우예요. 예를 들어서 퇴직한 공무원이나 교사분들, 이분들은 매달 안정적으로 연금이 꽤 나오잖아요. 이런 분들이 파산을 신청하면 판사님이 보시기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아니, 매달 2, 300만 원씩 꼬박꼬박 수입이 있는데 빚 갚을 능력이 충분해 보이는데요. 모든 빚을 없애는 파산보다는 그 연금으로 빚을 갚아나가는 개인회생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하면서 개인회생으로 가라고 아주 강력하게 권고를 하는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세 가지 케이스를 통해서 왜 채무자들이 파산이라는 어떻게 보면 쉬운 길을 포기하는지 알아봤습니다. 이제 이 내용들을 한번 싹 정리해 볼게요.
결론적으로 파산을 포기하고 개인회생으로 가는 게 꼭 실패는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채무자의 진짜 재산이나 소득 상황이 밝혀지면서 자기한테 더 맞는, 더 올바른 절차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숨겨둔 소득이 들켰거나 가족을 지켜야 하거나 아니면 법원이 보기에 갚을 능력이 충분하다고 판단될 때, 이럴 땐 3년의 마라톤이 더 적합한 선택이 되는 겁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빚 문제에 있어서 새로운 시작이라는 건 과연 진짜 의미가 뭘까요? 모든 걸 그냥 하얀 백지 상태로 돌리는 걸까요? 아니면 갚을 능력이 있을 때 책임지고 갚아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진정한 새로운 시작일까요?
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를 겁니다.